최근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톱배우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의 비밀 연애설이 보도되면서 연예계는 물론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두 사람은 한일 합작 영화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을 통해 처음 만나게 되었으며 이후 영화 촬영이 끝난 후에도 두 달간 비밀리에 연애를 이어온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 열애설은 파파라치 사진, 에스엔에스 활동, 그리고 목격담 등을 통해 점점 더 신빙성을 얻고 있다. 열애설이 터지자 팬들과 언론은 물론 연예계 관계자들까지 이들의 관계에 뜨거운 관심을 쏟고 있다. 특히 한국과 일본이라는 두 문화권을 대표하는 톱스타들의 열애설이라는 점에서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인 사생활 문제를 넘어 문화적 교류와 대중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다. 일. 톱배우로서의 위상. 두 나라를 대표하는 배우들. 이세영 연기력으로 인정받은 한국의 톱배우. 이세영은 아역 배우로 데뷔해 이십 년 이상의 경력을 쌓으며 한국 연예계를 대표하는 연기파 배우로 자리 잡았다. 그녀는 사극, 멜로, 스릴러 등 다양한 장르에서 폭넓은 연기력을 선보이며 대중과 평단 모두에게 인정받고 있다. 대표작인 옷소매 붉은 끝동은 그녀의 연기 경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작품으로 극중 성덕임 역할을 통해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강렬한 내면 연기를 선보였다. 이 작품은 시청률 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대성공을 거두었고, 이세영은 이를 통해 엠비씨 연기대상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며 명실상부한 톱배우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연기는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에만 의존하지 않고 캐릭터의 내면을 철저히 분석해 몰입감을 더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있다. 특히 그녀는 연기는 내 삶의 일부라며 작품 속 캐릭터에 완전히 몰입하는 것을 가장 큰 행복으로 여긴다. 사카구치 켄타로, 일본 로맨스 드라마의 제왕. 사카구치 켄타로는 일본 로맨틱 코미디와 청춘 드라마의 상징적인 배우로 자리 잡았다. 이천십 년 모델로 데뷔한 그는 독특한 분위기와 부드러운 이미지를 바탕으로 빠르게 연기 분야로 진출했다. 이후 그는 일본 로맨스 장르를 대표하는 얼굴로 자리매김하며 일본은 물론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받고 있다. 켄타로는 영화 너와 백 번째 사랑과 드라마 도쿄 타라레바 아가씨를 통해 로맨스 연기의 정점을 보여주었다. 그의 자연스러운 연기와 섬세한 감정 표현은 관객들에게 진정성을 전달하며 일본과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전역에서 큰 인기를 얻었다.
그는 항상 진정성 있는 연기와 캐릭터에 대한 이해가 배우의 핵심이라는 철학을 가지고 작품에 임하며 그 철학은 그의 연기에 고스란히 담겨있다. 이. 운명적인 만남 영화 사랑 후에 오는 것들. 영화의 스토리와 캐릭터. 사랑 후에 오는 것들은 한일 합작으로 제작된 감성 로맨스 영화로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두 남녀가 사랑과 이별, 그리고 재회를 통해 성장하는 과정을 다룬다. 이세영은 일본으로 유학을 간 한국 여학생 홍을 연기했다. 그녀는 밝고 열정적이면서도 사랑 앞에서는 솔직한 감정을 가진 캐릭터를 훌륭히 소화했다. 사카구치 켄타로는 소설가를 꿈꾸는 일본 청년 정고를 연기하며 순수하고 따뜻한 캐릭터를 섬세하게 표현했다. 이 영화는 단순히 로맨틱한 사랑 이야기에 그치지 않고 사랑과 삶의 복잡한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관객들에게 깊은 공감을 이끌어냈다. 두 배우는 영화 속에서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를 초월한 사랑 이야기를 펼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삼. 촬영장에서 시작된 특별한 관계. 현장에서의 호흡. 영화 촬영 현장에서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는 놀라운 케미스트리를 보여주었다. 한 스태프는 두 배우는 처음 만난 날부터 서로를 편안하게 대하며 자연스러운 호흡을 맞췄다고 전했다. 촬영 중에도 두 사람은 서로의 연기에 대해 끊임없이 조언을 주고받으며 캐릭터의 내면을 탐구했다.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는 촬영이 없는 시간에도 함께 대본을 읽고 감정선에 대해 깊이 논의하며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였다. 그들은 특히 감정이 깊게 얽힌 장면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다고 한다. 촬영장에서 두 배우는 자주 농담을 주고받으며 스태프들에게도 밝은 에너지를 전달했다. 촬영 비하인드 영상 두 사람이 함께 웃고 대화를 나누는 장면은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다. 카메라가 꺼진 후에도 서로의 연기에 대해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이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우정을 쌓아갔다. 현장 관계자들은 이들은 단순히 동료 이상의 케미스트리를 보여주었다. 둘이 함께 있으면 주변 공기가 따뜻해졌다고 말했다. 사. 열애설의 시작 증거와 목격담. 에스엔에스 활동의 미묘한 힌트. 영화 촬영 이후 두 배우는 각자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열애설의 단서를 남겼다.
이세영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는 글과 함께 한강을 배경으로 한 사진을 올렸다. 사카구치 켄타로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시했다. 팬들은 두 사람의 게시물이 같은 시기에 올라왔다는 점과 배경이 비슷하다는 점을 들어 이들이 함께 시간을 보냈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파파라치 사진과 호텔 목격담. 서울 청담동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두 사람이 함께 식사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사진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짓고 있었으며 사카구치가 이세영의 머리를 가볍게 만지는 장면이 공개되었다. 이는 단순한 동료 이상의 감정을 암시하는 행동으로 보인다. 또한 일본 주간지에서는 사카구치 켄타로가 한국 방문 시 항상 같은 호텔에 머무르며 이세영과 비밀스러운 만남을 가졌다는 보도를 내놨다. 한 호텔 직원은 그는 외부인의 접근을 철저히 통제하며 비밀스러운 분위기를 유지했다고 전했다. 오. 팬들의 반응, 긍정적 지지와 응원. 한일 양국 팬들의 반응. 열애설이 터진 이후 한일 양국 팬들은 대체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한국 팬 둘이 너무 잘 어울려요. 행복하길 응원합니다. 일본 팬 이런 국제 커플은 보기 드물어요. 진심으로 축하해요. 두 배우가 이미 국제적인 팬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열애설은 한일 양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이 공개 열애를 하든 비공개로 사랑을 이어가든 그들의 행복을 응원하고 있다. 육. 소속사의 입장과 앞으로의 행보. 소속사의 공식 입장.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의 소속사는 아직 공식적으로 열애를 인정하지 않았으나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이고 있다. 이세영 소속사 배우의 사생활에 대해 언급하기 어렵다고 전했다. 사카구치 켄타로 소속사 현재 사실 확인 중이며 곧 공식 발표를 할 예정이다라고 밝혔다. 앞으로의 행보와 주목할 점. 팬들과 언론은 두 배우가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할지 아니면 비공개로 관계를 유지할지에 주목하고 있다. 공식 발표 여부. 두 사람이 공개 열애를 선언한다면 한일 톱스타 커플로서 새로운 역사를 쓸 가능성이 크다. 차기작 활동. 두 배우 모두 차기작 스케줄이 빽빽한 상황에서 열애설이 작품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칠. 사랑으로 연결된 두 톱 배우. 이세영과 사카구치 켄타로의 열애설은 단순한 소문을 넘어 한일 연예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열애설을 넘어 두 나라의 팬들에게도 희망과 기대를 안겨주고 있다. 팬들은 이들의 사랑이 더욱 아름답게 이어지기를 기대하며 두 배우의 향후 행보를 응원하고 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는 연예계를 넘어 국제적인 관심사가 될 것이다.